어머나, 고양시 덕양구 능곡동에 맛집이 이렇게 많았어. 자, 맛잘알 여러분, 능곡동 맛집 정복 시작해볼까요? 능곡역 근처엔 할머니 북어탕 본점, 옛날 국밥 앵갈비 한판 능곡, 송천민물 매운탕. 캬, 국밥에 매운탕, 못 참지. 특히 송천민물 매운탕은 민물새우가 톡톡. 앗, 놀라운 토요일에 나왔던 정식당도 있대요. 고추장 불백, 해물순두부, 멸치볶음. 집밥 그리울 땐 여기다. 스물여섯 첩 반찬 실화냐? 실비타운 백반은 무조건 예약. 능곡돈대랑 삼겹살, 동대문 곱창 능곡점 곱창도 놓칠 수 없지. 능곡로 쪽 맛집 포차, 한우 소머리 국밥도 꼭 가봐야 할 곳. 잠깐, 시흥 능곡 말고 고양 능곡입니다. 헷갈리지 마세요. 자, 오늘 저녁은 능곡동 맛집 투어 콜.